맛있죠? 오, 오, 더 커진다, 더 커진다! Volcano pop! 그냥 너가 그거 먹어. 이거 말라. 응, 말라.
Wow. 진짜 큰데?
먹고 싶다.
먹어.
이거? Really?
응.
뜨거워? 나 여기 말을 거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이거 우와.
오, 오, 오.
우와. 호호호. 대왕 달고나 완성.
후.
아, 오, 렌 니니 얼굴만 해.
라라라라라.
이야, 레나 얼굴 다 가려진다. 엄청 크다.
내 얼굴도 다 막아줘.
오, 엄청 크다. 너네 둘이 얼굴 다 가려지는데? 너네 둘이 와봐, 얼굴. 이거 봐. 민채야, 이거 봐. 엄청 크지?
오.
오, 이거 우리 부셔가지고 나중에 우리 그거 해 먹을까?
뭐야?
뭐야?
그거 달고나 밀크 만들어 먹을 수 있대.
오케이.
우리 조금 이따가 이거 만들어 먹자.
오.
오케이?
네.
안 쓰고 맛있네.
응.
진짜 잘 됐다.
응. 와우. 부셔지는 거 진짜 신기해. 와우.
날아갔다.
딱딱딱.
그래가지고 우유 안에 넣어야 돼요?
응?
안에 넣었어요?
오, 색깔이 변하고 있네.
난 이거 만들다 누텔라 여기 발라먹고 싶어.
누텔라를 바르면 안 되지, 거기에.
<laughs> 오, 잘?
이렇게 와가지고.
다, 야,
야보바. 3, 2, 1.
야,
야보바.
오, 이거,
맛있어?
The dog sister.
먹어봐봐. 달고나 우유 엄청 노래졌지?
응.
같이 그거 달고나도 같이 먹으면서 먹어봐.
Chapter 1.
어때?
Jack read the Satan. We need
카라멜 우유?
카라멜 우유? 어, 그래.
someone to look after Samson for 1 week while
오, 카라멜 우유. 맛있다.
응.
we
카라멜 우유다, 진짜로.
응.
were on holidays.
더 색깔이 엄청 진해졌어.
There was a photo of a big dog had wanted a dog. His parents said no when you're older. Now he's
맛있지?
대박.
He was older, maybe couldn't sleep. Samson was. Oh. 코코아 같아.
코코아 같아?
응. 그만큼. 엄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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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여기에 조금 해줄게, 엄마가.
네.
레나는 감기 걸렸으니까. 와우. 금방 녹네.
네.
따뜻하게 하니까.
네. 금방 먹었어요?
아, 짠!
네.
짠! 한잔 하세요.
네.
짠!
네.
오!
내 거는 없어. 알겠어. 내 거는.
와, 진짜 맛있는데? 줘봐. 엄마 좀 더 넣어줄게, 그럼.
응. 응.
짠, 성공! 와, 진짜 맛있어.